침대는 그렇게 놓더라도 주무실 때는 거꾸로 자도 되거든. 돈이 들어와서 다시 나가는 거예요. 그런 말 있잖아요. 귀신이 통과한다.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벼락대신입니다.
네, 오늘은 사람들이 먹고 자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 중에서 자는 거에 관련해서 여쭤볼 거예요.
음, 자는 방향?
네, 네.
음,
잠자는 방향이라든지, 어, 집안의 구조라든지, 인테리어, 이런 게 삶에 영향을 꽤 미친다고 들었어요.
음, 음, 네.
어떻게, 저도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서쪽으로는 절대 자지 마라.
음, 음.
이 얘기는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시체 방향이니까.
어, 네. 해가 지는 방향으로는 머리를 두지 말아라.
음,
그 방향이 아니면은 상관이 없는지, 또 방 구조를 봤을 때 완전 서쪽은 아닌데 애매하게 그쪽 남서쪽, 북서쪽 뭐 이런 방향이 집이 보통 사각, 사각형이니까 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지, 집이. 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베스트 방법인지.
음.
네.
일단 서쪽은 시체 방향이라 안 되고요, 무조건. 도저히 난 여기서 침대 머리를 그쪽으로 놓을 수밖에 없어. 방이 너무 작고 서쪽 그쪽밖에 안 돼 하시면 꼭 잘 때는 침대는 그렇게 놓더라도 주무실 때는 거꾸로 자도 되거든. 응.
음,
그럼 방향이 동쪽이 되겠죠, 머리가. 그렇게 해서 주무셔도 되고. 그리고 들어가서서 이제 그러니까 서쪽 무조건 피하시고 뭐 남서쪽이에요, 뭐 북서쪽이에요. 구조상 어쩔 수 없으면 웬만하면 고개를 약간 꺾든지 그런 건 상관없어요. 무조건 서쪽만 아니면 되니까. 그러면 이제 잠자리 방향이 더 넓어지겠죠?
음,
음, 잘 수 있는 건, 저기가. 그리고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아이들 공부하는 엄마들 아이들 성적, 얘가 대학을 갈 수 있는지, 저래서 고등학교는 인문계를 갈 수 있는지 그런 거 많잖아요.
네. 음,
아이들 책상도 아이의 방 문을 보게, 아이가 앉아서 공부할 때 문을 바라볼 수 있게, 그러니까 약간 옆이든 어찌됐든 문 쪽으로 애가 시선을 돌릴 수 있는 방향, 그쪽으로 해주시는 게 아이들의 학습 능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아이 나이나 띠나 이런 거에 따라 또 틀리지만 이게 동남쪽의 방향을 책상에 둬야 되는 집도 있고 아이도 있고, 그건 또 다 구체적으로 하면 너무 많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런 자세한 상담은 이제 전화로 물어보시든 오시든 하고, 웬, 그리고 이제 표준적인 거는 아이가 방문을 볼 수 있게 옆으로 보든 앞으로 보든, 그리고 일자 책상보다는 기역자 책상이 아이 학습 능력 좋죠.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집안에, 아, 우리 집은 이렇게 돈은 많이 버는데 모이지가 않는 집들 있잖아요.
네.
음, 그런 분들은 한번 잘 생각해봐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어. 근데 요즘엔 중간문도 있고 없는 집도 있고. 근데 중간문이 있으면 또 이게 나의 운기를 막는다 해서 거의 중문을 또 요즘에는 안 하려고 하잖아요. 인테리어 그거 들어와서 창문이 있으면 안 돼요. 문하고. 저희 집도 이제 아파트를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창문이 있어요. 거실. 크게 중문이 있어도.
네.
어찌됐든 중문을 열어도 창문이 크게 있잖아. 또 지금 사무실도 신당 사무실도 들어오면 현관문을 열면 창문이 저 멀리 딱 보여요.
네.
그래서 중간문이 이쪽에 있었는데 이제 중간문을 이쪽으로 밀어놨어. 반투명 유리문을 막아놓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실에 만약에 창문에 이렇게 열었을 때 내 창문이 보인다.
거실 문을 열었을 때 창문이 보이면 안 좋다.
어, 현관문을 열었을 때, 어, 어, 돈이 들어와서 다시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커튼. 커튼으로. 요즘엔 블라인드도 많이 하는데 블라인드는 어때요? 다 올려놓잖아.
네.
응. 그러니까 커튼을 하시는 게 더 이득이지. 개운법이고. 응.
음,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는 곳을 지저분하게 하면 안 돼요. 어, 돈은 안방으로 들어가거든요. 금전은. 그러니까 들어가서 안방으로 가는 데까지는 웬만하면 잡다한 이런 살림살이나 이런 걸 놓지 마라.
음,
응. 그리고 방문을 열었을 때 침대, 바, 침대 다리 밑에가 방문하고 맞닥뜨리면 안 돼요. 그거는 요즘 이삿짐 센터 사장님들도 잘 알아.
음.
어, 그거 안 좋은 거예요.
방문을 열었을 때,
침대가 정면에 있는 거지.
아, 네.
어, 그거 안 좋은 거예요. 차라리 이렇게 옆으로 있으셔야 돼. 음, 그런 것만 좀 하셔도 충분한 개운법?
음,
그리고 돈이 없어? 집안에 물을 좀 많이 놔봐봐요. 물이 재물이에요.
물을 이렇게 그릇에다 떠, 떠놓고.
아유, 근데 그런 거 다 했다가 잘못되면 큰일 나.
아, 진짜요?
어, 요즘은 다 정수기 쓰잖아요.
네.
응. 냉장고에 생수라도 사다 놔보세요. 병.
아, 네.
안 먹고 노놓는. 응. 그리고 또 해바라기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네.
어, 해바라기는 장사집, 영업집에 많이 해요. 그리고 이제 말 모양, 코끼리 모양, 뭐 부엉이도 있고 많잖아요. 그것도 잘 선택하셔야 돼. 나하고 안 맞는 게 있어. 저는 부엉이하고 안 맞아요. 부엉이를 놓으면 돈이 너무 잘 나가.
네.
응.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일일이 따지셔야 돼. 그러니까 누구네 이렇게 해서 풍수 지리가 이렇게 돼서 인테리어, 풍수 인테리어가 이게 좋다. 이거 보시고 덜컥덜컥 하시면 안 돼.
음, 음,
어, 나하고 맞는 걸 찾으셔야지.
네. 선생님, 그, 그럼 아까 잠자리 얘기했는데, 그런 것도 있나요?
응.
창문 자리가 어디 쪽으로 되는지?
근데 창문은 솔직히 바꿀 수가 없잖아.
네.
근데 거의 이렇게 창문에 머리를 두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의 방들이 보면 이렇게 방문이고 창문하고 이렇게 맞닥뜨리는 집들이 있어요.
네.
음. 그러면 그런 말 있잖아요. 귀신이 통과한다.
음, 네.
어. 그래서 침대를 근데 문하고 발하고 이렇게 마주치지 말게 하라 그랬잖아요.
네.
음. 그럼 반대로 놔야지. 그럼 창문에서 이렇게 보이잖아. 내가 누우면.
네.
문은 여기 있을 거니까.
네.
그러면 이제 거울 같은 거. 그래서 집들 현관에 거울 옆에 두는 이유가 그거예요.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거나 귀신이 들어오는 게 보고 거울 있으면 그게 반사가 돼서 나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화장대를 침대 옆에 두시면 되겠지. 그럼 귀신이 통과가 안 해. 그럼 가위가 덜 눌리지.
음.
가위가 안 눌리죠.
오늘 꿀팁 많이 알려주셨네요.
아, 네. 그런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